OPR3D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OPR3D는 CATIA, UG, proe 등의 다양한 3D CAD를 읽어들여 다양한 형상 분석, 모델 비교, 강력한 섹션 작업, 치수 작업, 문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설계 이후의 모든 후속 공정 업무의 효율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실무형 솔루션입니다. 이제 부서 간의 데이터 공유뿐만 아니라 3D의 현업 업무를 OPR3D 하나로 완벽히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OPR3D의 기본 화면 구성을 보면 모든 기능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초보자도 매우 편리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파일 탐색기가 내장되어 있어 작업 디렉토리를 바로 확인하며 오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공유 폴더나 FTP를 사용해 서버에 접속해서 작업도 가능합니다. 읽기 기능을 보겠습니다. OPR3D에서는 모든 3D 데이터와 2D 데이터를 변함없이 직접 읽어들일 수 있고, 파일 읽기 속도가 다른 어떤 3D CAD 소프트웨어보다 빠릅니다. 읽기 가능한 파일 형식을 보면 3D 부분은 CATIA, UG NX, proe, Solid Edge, SolidWorks, Inventor, 3D CAD 간 호환 파일인 STEP, IGS, Parasolid, 형상 추출 파일인 JT, CGR 등을 읽어들일 수 있습니다. 2D 부분은 CATIA의 catdrawing, UG NX의 2D prt, 오토캐드의 DWG, DXF, 출력 전용 파일인 CGM, HPGL, PLT 등도 읽어들일 수 있습니다. 특히 원본 파일을 OPR3D의 자체 파일 형식인 OPR3D로 저장하여 사용하면 95% 이상 파일 크기를 압축할 수 있고, 원본 3D, 2D 데이터의 손실을 방지할 수 있으며 원본 파일이 배포되지 않아서 보안도 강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형상의 속성과 작업 내용까지 모두 압축해서 저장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2m와 4m 크기의 대형 프레스 금형의 파일 크기가 520메가인 파일을 OPR3D 파일로 저장하면 저장 시간이 7초 정도 소요되며 약 10메가로 압축됩니다. 뛰어난 압축률만큼 파일 크기가 작아지므로 파일 관리 및 배포가 용이하며 오픈 속도도 2분에서 2초 이내로 빨라집니다.
파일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OPR3D에서는 확장자가 다른 파일도 동시에 오픈하거나 파일 추가가 가능합니다. 3D 파일 변환은 별도 옵션 추가 없이 가능한데 Export 아이콘을 이용해서 STEP이나 IGS, Parasolid, 3D PDF 등의 파일로 변환이 가능하며 여러 파일 형식으로 동시에 변환도 가능합니다. 모델을 불러오면 자동으로 왼쪽 모델 탐색기에 속성이 나타납니다. 플러스 버튼이 있는 것은 하위 속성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체크 버튼을 이용하면 간편하게 도형 on/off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 트리에 마우스 커서를 대면 해당 모델이 개별 팝업창에서 미리 보기 돼서 작업이 용이합니다. View 아이콘으로 형상의 앞면부터 등각면까지 다양하게 볼 수 있고 wireframe 상태나 은선 제거, edge line이 포함된 shading 상태, 형상 반사, 그림자 효과 등을 선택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드 표시 기능을 이용해서 제품을 평면 view에서 보면 형상의 크기나 위치를 한눈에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때 그리드의 간격은 그리드 옵션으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부품이 조립된 형상에서 원하는 부품만 선택하고 간편하게 여러가지 형태의 이미지를 복사하여 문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배경화면은 자동으로 흰색으로 변경됩니다. Clipping view를 이용하면 쉽게 단면 형상을 확인할 수도 있고 단면의 색상 변경도 가능합니다. Clipping view 상태에서 치수 측정도 가능합니다. 작업이 끝나고 나서도 clipping view를 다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미지 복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clipping view가 가능합니다. 모델 탐색기의 Detail View 기능을 이용해서 형상의 일부를 따로 팝업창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팝업창을 더블클릭하면 그 형상만 창에 나타나 개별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 투명도 설정 기능으로 형상의 전부 또는 일부를 원하는 만큼 투명하게 설정해서 조립 내부를 쉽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름으로 검색을 사용하면 제품명 또는 트리의 명칭으로 해당 부위를 찾아서 화면에 보여줘 작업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형상의 외곽 사이즈를 한 번에 측정하는 bound box는 치수를 측정한 형상을 선택하면 가로 세로 높이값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정된 분석값은 복사해서 문서에 첨부할 수 있고, 측정된 형상의 이미지도 복사해서 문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엔 영업부서에서 많이 사용되는 형상의 무게를 측정하겠습니다. 측정하고자 하는 형상을 선택한 다음 두께값과 비중값만 입력하면 누구나 쉽게 형상의 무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무게뿐만 아니라 무게중심점 확인도 가능한데 형상을 선택만 하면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엔 치수 메뉴를 소개하겠습니다. 3D 치수에서는 원점 기준의 XYZ 좌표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형상의 특성점을 자동으로 인식하므로 간편하게 정확한 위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축참조 좌표 기능을 이용하면 임의로 생성한 축을 기준으로 한 XYZ 좌표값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축을 임의로 만들어서 축 참조 좌표를 확인하겠습니다.
축 참조좌표의 치수값에는 기준이 된 축의 이름도 함께 표시됩니다. 다음은 3D 상에서도 2D에서처럼 형상을 측정할 수 있는 Along XYZ입니다. 먼저 Along X로 X축 방향의 거리를 측정하는데 치수값을 수직 수평하게 정렬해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Along Y로 Y축 방향의 거리값도 측정하겠습니다. 다음은 원과 호의 반지름과 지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름 지름을 구하고자 하는 원이나 호를 클릭만 하면 반지름 지름을 쉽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평면 각도와 드래프트 각도를 측정할 수 있는 곡면 각도 기능입니다. 드래프트 각도를 이용해서 3D 공간상의 XY, Z축과 선택한 평면 사이의 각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Z축과의 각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두께값입니다. Solid 형상을 선택만 하면 형상의 두께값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홀의 깊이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홀 깊이 기능입니다. 홀의 한쪽 원을 선택만 하면 자동으로 깊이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단차진 부분의 깊이까지 표시합니다. 다음은 여러 개의 홀의 정보를 한 번에 화면상에 표시해주는 다중홀 좌표 기능입니다. 측정할 면이나 solid를 선택하고 지름 범위를 입력합니다. 화면상에 어떤 정보를 표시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데 이름, 지름, 좌표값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름과 좌표를 선택하겠습니다. 좌표값 내보내기를 선택하고 원하는 포맷을 선택하고 파일이 지정할 위치를 지정해주고 이름을 입력하면 텍스트 문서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범위 내의 모든 홀에 대한 정보가 화면상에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텍스트 문서로 저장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델 비교를 이용해서 데이터의 수정 전과 수정 후의 변경 부위를 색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변경 전과 변경 후의 데이터를 한 화면에 동시에 오픈하겠습니다. 모델 탐색기를 보면 두 데이터가 동시에 오픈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색상을 설정하고 비교 버튼을 누르면 변경된 부분이 색상으로 구분되어 나타납니다. 변경된 형상만 나타내고 수정 부위는 간단하게 치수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새로운 축을 생성하고 그 축을 이용해 형상의 원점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에 수직한 축을 만들고 만들어진 축을 원하는 위치에 이동도 가능합니다. 이동된 축을 선택만 하면 간편하게 새로운 원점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기울어진 형상을 기준축 변경하면 한 번에 원점과 형상의 방향을 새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OPR3D의 큰 장점 중 하나인 단면 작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 작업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단면을 보겠습니다. 단면은 가상의 평면을 이용해서 단면 작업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기준 평면을 정하고 가상의 축을 움직이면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연속적으로 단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단면의 원점에 좌표값을 입력해서 그 위치에서의 단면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일정한 간격의 절단면을 여러 개 만드는 등각면 절단입니다. 원하는 절단면 수와 간격을 입력하고 생성을 누르면 일정한 간격의 단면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면 관리창에서는 선택한 단면만 확인할 수 있고 치수 측정 등의 작업도 가능합니다. 또한 단면을 DWG, DXF, IGS 파일로 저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단면 및 모든 단면을 한 번에 2D로 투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때 자동으로 카라인 생성도 가능합니다. 단면의 기능 중에서 OPR3D에서는 곡선에 수직한 단면을 생성할 수 있는데 곡선을 선택만 하면 자동으로 수직한 단면을 생성해줍니다. 또한 1차 단면이 아니라 2차, 3차 단면도 쉽게 확인하여 형상을 보다 세밀하게 관찰해서 실업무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OPR3D의 큰 장점인 3D 형상을 2D상에서 활용하는 기능입니다. 2D view 투영 명령으로 3차원 형상을 2D 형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삼각법으로 평면도, 정면도, 측면도뿐만 아니라 각 형상의 카라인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생성할 수 있습니다.
2D로 만들어진 형상은 DWG로 변환하여 2D CAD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2D 파일을 읽어 간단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CATIA V5 2D 파일인 catdrawing과 UG2D prt 파일을 변환없이 오픈하여 치수 측정 및 주석 기능도 가능합니다. 프린터나 플로터로 스케일 및 1:1 출력이 가능하며 미리 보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 변환 기능은 CATIA UG NX에서 작업한 2D 도면을 DWG, DXF, PDF로 변환하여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OPR3D의 도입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비용의 극대화입니다. 동일한 비용을 투자했을 경우 한 명이 사용하는 CATIA나 UG보다 15명이 사용할 수 있는 OPR3D로 전환한다면 최소 15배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빠른 실무 적용입니다. OPR3D는 2시간의 기본 교육만으로도 바로 현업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 국내에서 개발한 3D 2D view 제품이며 기능 추가와 성능 향상 등이 빠르게 지원됩니다. 제품 관련 문의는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신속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